안녕하세요. 자기주도력 발전소입니다. 지난번 올려드린 영상 중에 실패 없는 학원 선택 노하우 잘 보셨나요? 그 영상을 보시고 몇몇 분들이 질문을 주셨어요. 그 중에 하나는 평소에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이기도 한데요. 수학 사교육을 시키고 싶은데 과외가 좋을지 학원이 좋을지를 묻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오늘은 이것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사실 학부모님들이 이런 질문을 할 때마다 과외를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중학교에 근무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보통 중학생들이 수학을 공부하겠다 하는 경우는 기초가 부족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기초를 탄탄히 해줄 수 있는 것은 사실 일반 학원에서 기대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학원이 아무래도 내신 준비에 좀 치중을 하는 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초를 보강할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에게는 좀 단기간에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있는 과외라는 형태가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해서 추천을 드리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과외는 좀 큰 단점이 하나 존재하죠. 아이에게 맞는 강사 선생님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입니다. 뭐 주변에서 괜찮다는 선생님을 수소문하거나 지인의 소개를 받아 수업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사실 이 선생님과 우리 아이가 잘 맞는지는 수업을 받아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죠. 특히 수업을 한두 달 받아본다고 해도 알 수 있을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아이의 머릿속에 어떤 활동이 진행되고 있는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적당한 선생님을 찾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 어머님들은 학원으로 많이 발길을 돌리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또 추세가 학원이 점점 대형화되고 시스템화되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좀 믿음직스럽고 왠지 검증이 된 선생님을 쓰지 않을까 하는 기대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학원도 마찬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어, 제 경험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몇 년 전에 저희 딸아이를 수학학원에 보내려고 상담을 받으러 갔었어요. 나름 이쪽 동네에서는 유명한 대형 학원이었는데, 어, 일단 레벨 테스트를 받아야지 상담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레벨 테스트를 들여보내고 저는 원장 선생님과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흘렀을까? 레벨 테스트 결과를 가지고 이제 원장님이 설명을 해주시는데 저희 아이는 음, 한 열 문제 중에서 세 문제 정도만 맞고 전부 다 틀린 거예요. 문제를 봤더니 굉장히 어려운 수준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중학생이 풀 수 있는 문제인가요? 오히려 되물었는데 그 원장 선생님의 말씀은 당연하죠. 다른 아이들은 다 이 정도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 저는 굉장히 좀 충격적이면서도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이 좀 들었지만 아이가 학원을 한번 다녀보고 싶다고 하고 저도 사실 학원의 수학 시스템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등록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아이가 한 달, 두 달 다니면서 학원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어려운 레벨 테스트를 봐서 좀 낮은 수준의 반에 배정이 돼서 수업을 듣다 보니 본인의 욕구에는 만족하지 않는 거죠. 심지어 학교 성적은 구십 점 이상 받는 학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수업 내용은 본인에게 너무 따분하기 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원에 다시 전화를 해서 얘기를 했죠. 우리 아이가 이러이러하고 수업 시간이 너무 재미없다고 한다. 그러니 레벨을 바꿔줄 수 있느냐. 어처구니 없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학원은 자신의 학원에 고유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월반은 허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좀 황당해서 다시 물었죠. 아니, 사교육을 시키고자 하는 목적이 공교육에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닌가요? 그런데 학원에서조차 시스템을 강조한다면 우리 아이에게 맞는 수업은 어디 가서 찾을 수 있단 말인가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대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이와 상의한 후에 결국엔 학원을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요즘의 학원은 점점 조직이 커지면서 약간 권위적인 그리고 보수적인 성향을 좀 띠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학원은 외향적인 친구들, 그리고 경쟁을 즐기는 친구들, 분위기를 잘 타는 친구들에게는 분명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엄마가 우리 아이의 성향을 잘 파악해서 성향에 맞는 그리고 목적에 맞는 학원 또는 과외를 선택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기서도 다시 한번 관찰의 힘이 나오는데요. 우리 아이가 어떤지, 그리고 우리 아이의 현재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목표는 무엇인지를 명확히 하는 것이 다시 한번 중요해지는 거죠. 엄마들이 할 일이 참 많죠. 그 중에 제 일은 역시 관찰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